자, 세 번째 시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단에서 우리는 검색엔진 최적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첫 번째 개념이 우리 업체를 검색했을 때 우리 업체만 노출되어야 한다 라는 부분, 긍정의 부분들. 두 번째는 우리 업체와 관련된 단어를 검색했을 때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하나 이상이라도 노출되어야 한다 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이때 우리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광고가 아닌 홍보의 수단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에는 전체 서비스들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이 영역은 어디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냐? 자, 우리 네이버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자, 네이버에서 보시면 여기 더보기라는 영역이 보이실 테예요. 더보기라는 영역 아마 대부분 눌러보시지 않으셨을 텐데, 더보기 영역을 누르면 오른쪽에 서비스 전체 보기라는 탭이 하나가 존재하게 되고요. 이 서비스 전체 보기를 누르게 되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모든 광고 또는 홍보의 수단들이 이곳에 집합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검색엔진 최적화와 마케팅의 가장 기본 요소인 모든 것들을 세팅해 놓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항목들만 체크를 하시면 되거든요. 사실상 앞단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홍보의 수단들을 통해서 우리 업체가 최대한 노출되게끔 만들어 놓은 다음에 광고를 들어가셔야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매출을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금 잘 봐주시고, 그 부분들 중에서 저희가 꼭 봐야 되는 그 첫 번째, 바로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영역입니다. 두 번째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사몰 쇼핑몰을 만듦에 있어서 뭐 카페24라든지 고도몰이라든지 다른 플랫폼을 통해서 만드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네이버에서 기본 제공하는 스마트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모두 홈페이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무료 홈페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가 네이버 예약과 네이버 페이라는 부분들도 함께 실행을 해주시고요. 다섯 번째가 네이버 TV, 그리고 여섯 번째가 네이버 블로그. 사실상 이렇게 6가지 항목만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채널 세팅을 해주시고 운영을 해주신다라면 사실상 광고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우선은 이 항목들이라는 것을.
그러면 이 항목들을 하나씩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한 부분들로 채널 운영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Smart Place 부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네이버에 내 지도를 등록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요. 나는 온라인만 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지도를 등록을 해서 노출될 필요는 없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위쪽으로 상단 노출이 계속적으로 되기 위해서는요, 어쨌든 사무실은 있으시잖아요. 사무실에 대한 등록이라도 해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오프라인 매장들도 마찬가지시진 않을까요? 내가 노출이 되려면 지도라도 하나 나와야 나중에 현수막을 하든 전단지를 하든 다른 버스나 지하철 광고를 하더라도 네이버 지도를 검색했을 때 내가 노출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안 하니만 못하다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 Smart Place라는 것을 등록을 해주셔야 되는데, 등록만 한다고 이 내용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요, 바로 대표 키워드 5가지를 설정하는 부분이세요. 대표 키워드 5가지를 설정하지 않으시면 내가 원하는 검색어, 홍대 맛집, 아니면 홍대 맛집은 일단 제외시켜 두고요. 아니면 홍대 가볼 만한 곳, 홍대 삼겹살 추천, 아니면 뭐 뚝섬, 강남 교자집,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음식점들 뿐만 아니라 아니면 강남 스튜디오, 뭐 베이비 포토 촬영, 뭐 여러 가지 부분들, 대표 키워드 5개를 필수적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너무나도 많이 안 하고 계세요. 그냥 단순히 지도에 주소만 등록을 하고 그냥 다른 항목들은 비워둬도 되겠지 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많으신데요. 절대적으로 이 부분들은 조심해 주셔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표 키워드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세 설명들도 모두 다 담아주세요. 모두 다 담아주세요. 하나하나. Place를 등록하시다 보면요, 주소, 대표 키워드, 메뉴, 가격, 상세 설명, 오시는 길 여러 가지 항목들이 다 있는데요. 굳이 뭐 나는 지도만 하면 지도만 할 거니까 주소만 등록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아니라는 거. 하나부터 10까지 모든 항목을 넣어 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미지 하나까지도. 그러면 여기서 제가 추가적인 팁을 하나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도를 등록할 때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진이라든지 영상들이 같이 노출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런 사진 파일, 영상 파일을 업로드 하실 때에도요, 중요한 사항은요, 파일에 대한 이름을 변경해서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즉, 모바일에서는 이러한 현상들이 하기 힘드니까 PC로 기본 세팅은 초기에 잡아달라는 거예요. PC로. 그래서 사진을 보통 우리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사진 아니면 DCIM 뭐 여러 가지 영어로 된 사진들을 그대로 다운로드 받아서 아니면 그대로 핸드폰에 있는 걸 사진기에 있는 걸 옮겨서 네이버에 올리게 되면 네이버는요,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인지하지를 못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어차피 이미지 내용은 노출은 되더라도 네이버 로봇이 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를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홍대 삼겹살 집이면 홍대 삼겹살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단어로 사진을 꼭 저장해달라는 거죠. 홍대 삼겹살 맛집, 홍대 가볼 만한 곳, 뭐 구로 가볼 만한 곳, 구례 맛집, 아니면 구로 맛집, 뭐 여러 가지 등이 있을 수가 있죠. 부산 맛집, 서울 맛집, 뭐 여러 가지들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처럼 단어 하나하나마다 사진 파일명을 변경하신 다음에 네이버 쪽으로 업로드 시켜주시면, 아, 이 업체는 이런 이런 업체구나, 이런 단어에 내가 노출을 시켜줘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이 지도 영역뿐만 아니라 그 이미지들은요, 이미지 영역에도 우리 업체가 노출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1번 우리 업체명 파일, 사진 파일 이름 하나, 2번 우리 업체와 관련된 사진 파일 이름 하나, 여러 가지들을 10장, 20장, 30장, 총 120장까지 사진을 넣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절대적으로 피해야 될 것, 아, 이거 너무 귀찮다라고 해서 너무 피해야 될 게 뭐냐면요, 보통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찍으셔서 올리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카카오톡을 나와의 채팅을 통해서 올리고 나서 그 사진 파일을 그대로 돌려받는 경우들이 꽤나 많으세요. 그대로 돌려받는 경우들이 꽤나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어떻게 고민을 하고 정리를 하셔야 되느냐? 카카오톡 파일도 무조건 바꿔주시란 얘기예요. 카카오톡 파일은요, 사진 파일명이 어떻게 변경되냐면요, 카카오톡 1, 뭐 카카오톡 2 이렇게 파일명이 바뀌는데 이걸 네이버에 그대로 올렸다? 네이버는 생각보다 잘 삐지거든요. 싫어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카카오톡 받은 사진, 네이버 밴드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파일명을 바꿔주시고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점, 예전의 사진은 올리지 마세요. 예전에 내가 한 1년 전 아니면 몇 개월 전에 찍어놓은 사진은 나는 올리고 싶다라고 해서 그냥 그 사진을 바꿔서 파일명만 바꿔서 올리시게 되면 네이버는 지난 2020년 9월자로부터 어떻게 업데이트가 됐냐면요, 2020년 하반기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최신순으로 뭔가 신뢰도를 바탕으로 업로드 시켜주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방법이 딱 정리가 되겠죠. 내가 내 PC에 사진을 옮기고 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최신의 날짜로 변경이 되면서 파일명까지 함께 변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훨씬 더 노출되기가 좋다라는 거죠.
이 한 부분만 잘 생각하셔도 돼요. 차후에 내가 블로그 마케팅을 한다, 아니면 네이버에서 뭔가를 액션을 취한다 라고 했을 때 모두 다 동일한 상황입니다. 네이버에 업로드되는 파일, 사진, 영상 이런 파일들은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기로 해서 파일명을 내가 원하는 노출되고자 하는 단어, 그것을 즉 핵심 키워드라고 부르거든요. 내가 노출되고자 하는 단어 또는 문장을. 그래서 그런 내용들로 바꿔서 올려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업체가 네이버에서 상단으로 노출될 수 있는 기준으로 적합해진다 라는 부분들을 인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가 뭐냐면 리뷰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리뷰, 제가 앞단에서 이커머스의 가장 주요한 사항, 중요한 사항, 구매 우선순위 조건이 되는 것이 바로 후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이버 플레이스에는요, 크게 두 가지의 후기로 나뉘어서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문자 후기, 두 번째는 블로그 리뷰 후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중에서 방문자 리뷰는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방문자에 대한 예약 방문자에 대한 후기, 두 번째는 영수증을 끊어주신 분들에 대한 영수증 리뷰라는 것들로 나눠요. 어떻게 보면 세 가지죠, 총. 예약 방문자들, 아니면 영수증 리뷰하시는 분들, 블로그 리뷰하시는 분들, 총 세 가지의 리뷰 형식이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프로모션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리뷰 건수가 많아야지만이 내 업체가 다른 업체들 대비 상단으로 노출될 수 있는 전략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 이미지에서만 보셔도 보면 요즘 뜨는, 많이 찾는, TV에 나온 이런 것들도 있지만 예약하는 것들도 있고 아니면 리뷰가 많은 순으로 사람들이 검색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리뷰 이벤트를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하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방문자 예약 중에서 예약은 네이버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리뷰를 거시는 분들, 그리고 영수증, 오프라인 매장들은 영수증이 나오실 거잖아요. 이 영수증 리뷰를 해주시면 뭐 A라는 베네핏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안 해주시는 분 없거든요. 요즘 우리 식당에 가시면 그런 거 있잖아요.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콜라 하나 드릴게요. 아니면 서비스 메뉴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다 마케팅의 일종이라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이 하고 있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남들은 다 하니까 나는 하지 않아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남들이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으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꼭 리뷰 부분들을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지금 굉장히 더운 여름이라고 친다라면 저는 그런 리뷰도 너무 많은 것을 주는 것보다 시원한 얼음물 하나라도 아니면 캔커피 하나라도 리뷰를 현장에서 써주시게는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펜션 업종들이나 이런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신 건 블로그 리뷰 올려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숙박 할인권을 드리거나 평일 숙박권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제공만 하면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마케팅 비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꼭 리뷰를 많이 확보하기 위한 수단을 만들어 보세요. 이벤트 프로모션들을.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죠. 리뷰를 제가 많이 써야 됩니다. 영수증 리뷰도 하셔야 됩니다. 예약 리뷰도 하셔야 됩니다. 블로그 리뷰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특히나 영수증 리뷰, 손님들이 아 영수증을 버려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영수증 버려주세요 하시고 나갔을 때 그 영수증들을 내가 리뷰를 실제로 다 올려버리면 오히려 그거는 독이 될 수밖에 없어요. 독이 든 성배를 드는 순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실제 리뷰들만 쌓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영수증 리뷰나 이런 리뷰를 해주겠다고 해서 업체들한테 전화가 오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 전화 역시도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영수증 리뷰 업체들은 건당 얼마 이렇게 받아서 해주시게 되는데 실제로 예를 들어 볼게요. 한 사람이 당일 하루 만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제주 이 5군데의 지역에서 영수증 리뷰를 올리는 경우들도 업체에 맡기면 발생할 수 있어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시잖아요. 상식적으로. 어떻게 한 사람이 이 전국의 5지역을, 물론 한두 개 지역은 진짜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침에 부산에 있다가 아니면 아침에 서울에 있다가 부산에 가서 내가 휴가 가서 먹었던 걸 영수증 리뷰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5개의 지역을 간다는 건 사실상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업체에 맡기게 되면 뭔가 다르게 생각될 수 있고 네이버도 바보가 아니에요. 네이버도 다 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잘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업체 맡기는 건 절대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럼 이 업체들은 어떻게 전화가 오느냐? 여러분들이 스마트플레이스에 등록하는 순간 3일에서 5일 동안은 미친 듯이 전화가 오게 되실 거예요. 왜? 광고하세요. 마케팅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아, 오늘 지도 등록하셨는데 뭔가 수정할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소상공인의 입장에서는 도와준다고 전화 온 사람한테 그냥 매몰차게 전화를 끊을 수는 없는 그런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이렇게 전화 오는 업체의 90%는요, 사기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불법의 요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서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사기꾼인지 아닌지 어떻게 구분하느냐? 첫 번째, 네이버에서 전화드렸습니다. 무조건 사기꾼입니다.
100% 사기꾼입니다. 네이버에서 네이버입니다 하고 전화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이버의 일을 맡아서 하고 있는 대행사입니다. 이런 경우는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네이버에서 직접적으로 전화하는 경우는 없다라는 얘기죠. 무조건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카카오톡을 통해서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메신저를 통해서 계약서를 보내거나 할 때, 그리고 사장님 한 달에 5만 원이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년 계약하시게 되면 10% 할인해 드리면서 저희가 2년 동안 광고 관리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부분들이 두 번째 사항이에요. 연간 계약으로 5만 원이라도 2년이면 120만 원이거든요. 카드 결제하셔도 되고 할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라고 하지만 결국에 그런 업체들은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이 지나면 시선을 돌려버리거나 폐업을 하고 도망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즉 계약 기간을 2년, 3년 잡으면 일단 불법의 요소를 가진 사기꾼 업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도 꼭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임을 인지하시고요. 세 번째, 앞단에 제가 광고의 영역을 소개해 드리면서 어떤 걸 말씀드리냐, CPC 상부, 즉 노출되는 데는 광고비가 들어가지 않지만 클릭할 때마다 버스 지하철 타는 것처럼 차감되는 광고 형식의 이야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광고 역시 월에 10만 원만 드리면 저희가 1위, 2위 무조건 노출시켜 드리겠습니다 라고 제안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물론 맞을 수도 있겠지만 아닌 업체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경우에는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사기꾼이라고 확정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기꾼들에게 걸리는 횟수가 2020년 들어서 지난 2019년까지 대비해서 1.5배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해요. 지금 2021년에도 계속적으로 이 사기 건수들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커머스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에 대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지금 내가 이미 우리 업체 뭔가 이상하다 이런 경우가 생기시고, 아, 나 이거 사기 당한 것 같은데 위약금 너무 큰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 네이버에요. 온라인 광고 분쟁 조정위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온라인 광고 분쟁 조정위원회. 이곳에다가 신고를 하시게 되면요, 8, 90% 정도는 돌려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셨다. 제일 좋은 건 사기를 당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이지만 혹여나 이미 내가 한번 당한 것 같다, 근데 환불을 제대로 안 해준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셨다면 온라인 광고 분쟁 조정위원회에 가서 꼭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서론이 길어졌지만 어쨌든 이 place에 관련된 내용들을 꼭 인지해 주시고요. 네 번째, 스마트콜이라는 것을 필수적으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스마트콜이 뭐냐면요. 여러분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전화번호가 우리가 뭐 02, 051, 061, 064 뭐 이렇게 지역번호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0507 123-1234, 0509 123-1234 이렇게 특수한 전화번호로 이제 전화 연결이 되는 경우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게 바로 네이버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스마트콜 전화번호라는 겁니다. 이 전화번호를 설정을 왜 해야 되나 말씀드리냐면요. 0507-123-1234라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게 되면 내가 설정한 핸드폰 번호나 아니면 우리 매장 이런 쪽으로 우리 회사 전화번호로 연결을 시켜서 전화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경우에 네이버 스마트콜을 통해서 전화를 받게 되면 네이버로부터 걸려온 전화입니다 라는 안내 멘트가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그 멘트를 들으시면 아, 우리 지도 보고 전화했구나, 네이버 보고 전화를 했구나, 내가 네이버에 시간을 투자한 효과가 있었구나 라고 판별하실 수 있는 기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즉 어떤 얘기냐? 온라인 마케팅의 가장 중요하고 제일 좋은 특징이 뭐냐면요. 성과 측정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오프라인 광고 CF를 하나를 냈다라고 생각했을 때 CF를 보고 우리 쪽에 구매를 했는지 전화를 했는지 확인할 방법을 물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온라인은 스마트콜이라는 걸 통하면 아, 네이버로부터 전화 왔구나, 인스타그램 보고 전화 왔구나, 스마트콜을 설정함과 동시에 성과 측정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오프라인에서 할 수 없는 건 온라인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성과 측정이 되어야 내가 앞으로 이쪽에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중단을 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겠죠. 스마트콜은요, 최대 5개까지 전화번호를 설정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하나는 네이버 플레이스 영역 지도에 하나 하시고요. 하나는 블로그에 이제 전화번호로 하나 따시고, 하나는 인스타그램, 하나는 뭐 오프라인이니까 뭐 현수막, 또 하나는 전단지, 이렇게 5개의 전화번호를 바탕으로 해서 스마트콜 통계치에 들어가면 어느 전화번호에서 얼만큼 어느 기간 동안 전화 왔는지 리포트가 다 주마다 발행이 되게 됩니다. 실시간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지도랑 블로그에서는 연락이 많이 오는데 인스타그램에서는 전화가 안 오네? 인스타그램에 0507-123-1234 다른 전화번호로 해놓았는데 안 오네? 인스타그램은 굳이 내가 할 필요는 있을까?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콜 설정을 하셔서 성과 측정을 필수적으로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팁을 드릴게요.
가끔 스마트콜 연결 전화번호를 내 개인 휴대폰으로 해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사실상 네이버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세요. 온라인몰을 하시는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뭐 070 전화, 인터넷 전화라든지 핸드폰으로 받을 수밖에 없겠지만 내가 오프라인 매장이 있으면 당연히 지역 번호가 들어간 전화번호가 당연히 있어야 되진 않을까요? KT 전화국에서 받는 그 지역 번호와 일치하는가 주소가, 이런 것들도 place 상위 노출에 대한 전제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하시고 진행을 해 주시는 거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네이버 예약 그리고 네이버 톡톡까지 설정을 해주세요. 어떤 의미냐? 제가 앞단에 말씀드렸잖아요. 방문자 리뷰를 받기 위해서는 영수증을 받아야 되는데 나는 영수증을 발행하는 업체가 아니에요. 그러면 최소한 예약을 통해서라도 뭔가 리뷰를 남겨야 되지는 않을까요? 그리고 이 예약이란 시스템조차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예를 들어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으로 제가 예를 들면 그냥 전화 예약을 받으셔서 아 오늘 몇 명, 몇 명, 예 이렇게 확인하였습니다. 예약되었습니다. 해서 끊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한 번 더 돌려볼 것 같아요. 전화 스마트콜 있죠? 스마트콜 전화할 때 저희는 네이버로부터 벌려온 전화입니다 라는 것을 받을 수 있지만 고객은 어떻게 멘트가 나오는지 우리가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서 예약하고 스타벅스 커피 쿠폰 어떠세요? 이런 멘트를 제가 설정을 해 놓는 거죠. 그냥 전화 받는 순간에 그 고객들에게 멘트가 나가는 거죠. 고객들은 네이버로 예약하게 되면 네이버 예약 건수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네이버 예약을 하고 왔다가 다시 돌아가시게 되면 다음날 네이버는 자동적으로 푸시 메시지가 발송이 됩니다. 예약 갔던 데는 어떠셨나요? 방문 평가해 주세요. 그게 바로 방문자 리뷰로 연결되면서 우리의 건수가 리뷰와 예약이 함께 쌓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냥 하셔도 되지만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네이버 시스템들을 써주게 되면 당연히 네이버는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면 저를 보고 뭐라고 얘기하면 네이버 추종론자 아니냐라고 얘기하시겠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죠. 네이버를 많이 쓰니까 네이버에서 뭔가 퍼포먼스를 많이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올릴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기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온라인만 할 거니까 굳이 생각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예약이 안 된다라면 온라인에서는 톡톡이라도 무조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이버 톡톡은 뭐냐? 우리 카카오톡 채널과 똑같이 네이버 메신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네이버 메신저를 통해서 고객이 문의할 수 있게끔, 사실상 전화 문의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제일 좋지만 요즘에는 채팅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조금 전화가 부끄러워서 아니면 전화가 하기 껄끄러워져서 하면 채팅으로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 그 부분 또한 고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우선사항이 바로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하는 것이고요. 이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함에 있어서 모든 내용들을 넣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팁은 어떤 거냐? 나중에 저희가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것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자, 네이버 플레이스라는 것이 있고요. 여기 딱 들어가시게 되면 최근에 업데이트가 된 상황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지난 6월달, 7월이죠. 지난 7월 15일경에 비즈 도구라는 탭이 하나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떤 게 있냐? 네이버에서 온라인으로 예약받기 시스템을 설정하세요. 혹시나 식당이나 카페라면 주문받기를 하세요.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를 온라인으로 판매하시는 업종이면 스마트스토어 운영하세요. 그리고 관심 지역에 소개하는 이 광고라는 부분들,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이건 다음 단에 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 가게 전화 대신 받아주는 스마트콜을 이용하세요. 그리고 메신저로 고객 소통하기 네이버 톡톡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우리 스마트 플레이스의 공지사항이나 새 소식 올리실 때 그냥 올리시지 마시고 블로그 영역을 통해서 올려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총 8가지의 시스템들을 이용하라는 공지를 내렸습니다. 이거 뭐냐? 네이버에서는 간접적으로 지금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이 항목들을 모두 내 곳에서 내 place에 접목을 시켰을 때 내 거를 위로 올려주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상위 노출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항목들 지금 당장 비용이 드는 거 아니니까요. Place 등록하시고 모든 항목이 끝난다라면 이 8가지 항목, 내가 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만이라도 다 접목을 시켜주시면 네이버는 오케이, 너네 점수 더 줄게, 우리 거 잘 사용해주고 있구나, 오케이, 아유 착하지, 올려줄게 해서 우리 업체를 상위로 올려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조금 기억을 해 두시는 게 가장 우선사항이라는 것들. 자, 그러면 마지막 4차 시에는요, 추가적으로 어떠한 액션들을 취할 수 있는 광고나 홍보가 있는지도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